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학교의 풍경도 굉장히 많이 바뀐 것 같아요.
99일 만에 이제 등교가 어떻게 보면 완성이 됐어요.
뛰어놀아야 될 학생들이 운동장에 없어요.
없어.
네, 저는 그냥 방학인 줄 알았어요, 계속.
학생들의 밀집도를 최소화시킨다.
네.
예, 그게 이제 최대 주안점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모이는 것 자체가 두려움이죠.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게 더 많다. 잡학다식한 기자들의 신개념 토크쇼 전남 기자회견. 오늘은 제가 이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 저는 약간 어색한데 여러분들 보시기 좀 어떠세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예. 사람은 자리가 그 사람을 만듭니다.
네. 아, 네. 좀 더 품격 있어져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네, 어쨌든 뭐 제가 이번이 두 번째 출연인데요. 저번에는 남자 셋이서 이렇게 촬영을 했었는데 오늘 뭔가 뭐 잘 어떤 알지 못하겠지만 분위기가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5G 기자는 그동안 좀 밖에서만 뵀었었는데 오랜만에 지금 녹화장에 나타나셨어요.
네.
그동안 어떤 오지를 취재하셨나요?
그쵸. 최근 다니면서는 오지를 많이 가고는 싶었는데 오지 갈 만한 취재거리가 <laughs> 없어가지고 그쪽으로는 좀 못 다니고 이것저것 많이 다니면서 특히 요즘 코로나 때문에 사실 이 어떤 곳을 가기도 조금 부담스러운 것도 있다 보니까 교육 현장 같은 데는 가고 싶어도 그쪽에서 오히려 이렇게 막는 그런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출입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뭐 강진 이런 데 다녀오면서 전지훈련도 좀 촬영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출입이 좀. 우리 공부하는 기자, 우리 끌턴 기자님은
예. 저는 코로나 이후에 세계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 인류의 뭐 생활 패턴, 생활 방식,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아서 유튜브에서 그 코로나 이후에 세계에 대한 어떤 그 전망하는 것, 많은 석학들이나 전문가들이 뭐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좀 공부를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집콕 연습, 자가격리 연습.
집콕 연습.
그래서 재택근무를 어떻게 하고 또 집에서 어떻게 보낼 것인가, 뭐 이런 걸 좀 고민도 하고 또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제 우리 직업 같은 경우는 기자다 보니까 사실 업무적으로도 코로나가 많은 영향을 미치고 일상에서도 좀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코로나19에 대한 걱정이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 상황인 건데 수도권 중심으로 코로나19 확산세가 끊이지 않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마 이게 아마 일상이 아마 될 것 같아요. 당분간. 왜냐하면 코로나19가 지금 백신도 개발이 안 됐고 치료제도 뭐 개발이 안 됐고, 그래서 이런 일상의 생활이, 그러니까 이게 전 지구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네.
그렇죠.
나라만 잘 뭐 막은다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도 뭐 얼마 전에 부산에 입항한 러시아 화물선에서 무더기 확진자가 나왔고, 이런 걸 보더라도 그러니까 성곽 시대, 그러니까 옛날처럼 돌아가는 거죠.
그렇죠. 네.
그 국가 간에도 교역이나 이런 것보다는 자꾸 자기 이제 담을 쌓게 되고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관계도 이제 그렇게 되는 거, 그런 추세를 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시대가 조금 좀 이렇게 변해가는 게 아쉬운 것 같아요. 정말 어린아이들도 그렇고 이렇게 운동장에서 어떤 야외에서 뛰어놀아야 맞는데 지금은 누가 어떻게 걸려 있을지 모르고 누가 뭐 증상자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게 또 걱정이 되다 보니까 그런 모습들을 좀 보면서 안타까운 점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코로나19 확산세가 이렇게 이어지면서 사실 이제 지역에 발생 환자가 없더라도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는 거를 굉장히 두려워하는 학부모님들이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취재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그렇죠. 일단 학생들이 온라인 등교만 했을 때는 나름대로 또 부모님들의 고충이 있었고, 또 이렇게 학교로 내보내다 보니까 또 이제 단체 생활을 하게 됨으로써 가장 어떻게 보면 이게 코로나 어떻게 보면 그 확산이 될 수 있는 굉장히 큰 우려를 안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학교죠. 집단 생활을 하니까. 그래서 부모님들이 아무튼 걱정을 하고 있지만 또 교육당국에서 나름대로 굉장히 철저한 방역을 하고 있어요. 그 대책을 또 그렇게 추진하고 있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지난 6월 8일까지 일정으로 전남 지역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의 순차적인 등교가 모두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전남 지역 교육 현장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먼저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학교의 풍경도 굉장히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취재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 3월 2일 등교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6월 초순까지 이제 등교가 완성이 되는데, 전남도내 학생들이 한 20만 명 정도 됩니다.
예.
근데 99일 만에 이제 등교가 어떻게 보면 완성이 됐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가장 힘들어 하는 게 이제 교사들, 교직원들. 왜냐하면 1인 3역을 하는 거예요. 뭐 방역도 교실 방역부터 해가지고 또 온라인 학습도 준비하고, 또 이렇게 오프라인 상태 등교 학습도 준비하고 이러면서, 예.
정상 수업도.
그래서 학생들도 불편하지만은 일단 뭐 학생들은 이제 등교할 때 발열 체크를 하고 또 구내식당 가서 점심 먹을 때도 마찬가지로 발열 체크를 하고 들어가야 되고, 이런 절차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렇죠.
예.
교육청 출입하시니까 더 잘 아실 것 같은데.
네, 아무래도 그 순차적 등교를 할 때부터 세 차례 계속 그런 학교나 작은 학교 이런 특수학교들 전부 따라다니면서 취재를 했었는데 초반에는 운동장에 뛰어놀아야 될 학생들이 운동장에 없어요.
없어.
예, 저는 그냥 방학인 줄 알았어요, 계속.
예.
네, 들어가 보니까 학생들이 이렇게 예전에는 뭐 친구를 만나면 옆에 이렇게 뭐 약간 이렇게 이렇게 터치도 하면서 이렇게 뭔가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선생님들이 쉬는 시간이나 화장실 가는 시간까지 그 다른 반과 섞이지 않게 이렇게 통제를 하면서 이 학생들이 서로 간에 이렇게 뭔가 우리도 악수를 못하지만 아이들끼리 그런 접촉이 전혀 못하는 상황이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보면.
장난도 치고. 네. 네.
그렇죠. 아무튼 교육당국이 가장 등교를 완성시키면서 가장 역점을 두는 게 학생들의 밀집도를 최소화시킨다.
네.
예, 그게 이제 최대 주안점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아무튼 모이는 것 자체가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두려움이죠. 그래서 예.
그렇죠. 목포 항도초등학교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한 명씩 거리를 두고 앉고 마스크까지 착용한 채 수업을 받습니다. 자리 배치를 위해 교실에 있던 사물함도 복도로 옮겼습니다. 홀수반은 먼저 등교하고 짝수반은 다음날 등교하는 등 격일제 등을 운영하고 있으며 등교 시간부터 쉬는 시간, 밥 먹는 시간까지 학년별로 시간을 다르게 운영합니다. 첫 등교를 시작한 아이들은 그래도 학교에 나올 수 있어 기쁩니다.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한데 친구들 보니까 즐거워요. 인터넷으로만 보고 친한 친구들은 따로 만났어요.
좀 친구들도 좀 어색하기도 하고 거리두기를 항상 계속 유지해야 되니까 좀 어려워요. 오기 전에는 그냥 학교 가고 싶다는 생각만 들었는데.
전남 지역은 20만 6천여 명의 학생이 등교 수업을 진행합니다.
등교하는 학생 수가 늘면서 전남교육청이 감염병 예방을 위해 등교 일자 등을 조절했습니다. 학생 수가 900명 이상인 초등학교는 1, 2학년을 우선 등교하도록 권장하고 나머지 학년은 격일이나 격주제를 운영하며 등교 학생이 전체의 3분의 1을 넘지 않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 중고등학교도 등교 학생이 3분의 2 이상을 넘지 않도록 하고 3학년은 매일 등교를, 1, 2학년은 여건과 상황에 따라 등교와 원격 수업을 진행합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지역 953개 학교의 특별 방역 활동을 완료하고 학생 수 200명 이상인 학교 383곳에 우선 열화상 카메라 설치를 지원했습니다. 또 체온계와 보건용 마스크, 일회용 마스크와 손소독제 등 물품을 확보했습니다.
정상적으로 이렇게 등교 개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단 이렇게 과대 학교라든지 과밀 학급 같은 경우에는 또 이 밀집도를 좀 잘 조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격일로라든지 또는 격주로라든지 이렇게 이제 온라인 학습을 병행해서 하고 있습니다.
학생 수가 많은 학교 같은 경우는 학년별로 교차 등교가 좀 진행이 되고 있더라고요. 근데 학교를 가지 않는 날에는 여전히 원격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이게 가장 큰 걱정거리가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그 몰입도, 그 수업에, 온라인 수업에 대한 집중력, 그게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로 인한 그 학부모들은 이제 그런 걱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학생들의 우리 애들이 어떻게 보면 학습 능력이 떨어지지 않을까, 네, 그런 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떨어지지 않을까.
이게 최근에 전남교육청에서 설문조사를 했어요. 코로나19 관련해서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했는데 이거에 대한 만족도 조사 같은 걸 했는데 최근 발표된 자료를 보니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몰입도가 떨어지고 또 교사들은 학생 관리가 좀 어렵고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계속 발생하면서 이 부분을 어떻게든 해결해야 될 방안을 지금 찾고 있는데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 같아요.
네네.
사실 저 같아도 뭐 동영상으로 교육을 한다고 하더라도 잠이 올 수도 있고 그러면 예, 그래버리면은 저는 수업은 다 들은 거고
그냥 켜놓고, 예.
그렇지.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이게 그러면 다시 듣고 싶은 생각은 또 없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면 그런 부분들이 수업 학습력 저하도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이게 저는 이제 그 중3 학생들 등교한 날 급식실 취재를 사실 했었었거든요. 근데 급식실 보니까 투명한 가림막이 다 쳐져 있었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이 가림막을 일선 학교들은 교사가 직접 만들었다고 이런 이야기들이 들렸거든요. 사실인가요?
제가 갔던 그 작은 학교, 초등학교였던 것 같은데요. 초등학교에는 그 사실 그 플라스틱 같이 아크릴판인가요?
네, 맞아요.
아크릴로 된 그것도 제작비가 상당한 걸로 좀 알고 있어요. 이제 업체마다 좀 가격이 다를 수 있어서 그 이야기를 좀 하긴 어려운데, 그렇다 보니까 예산이 없어서 아예 비슷한 재질로 이렇게 홈을 파가지고 이렇게 십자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만들 수 있도록 해서 예산을 좀 줄이고, 대신 그 줄인 예산에서 뭐 손소독제라든지 학생들 마스크 사는데 좀 썼다고 이런 이야기도 들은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렇게 예산이 좀 이렇게 부족한 상황이라고 하는데 마스크, 뭐 손세정제 이런 것들, 이 방역 물품은 충분히 좀 공급이 되고 있나요? 교육 현장에?
예, 지금 보면 전남도 교육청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953곳 학교가 그거에 대해서 거의 이제 특별 방역을 하고 있고, 또 열화상 카메라만 해도 거의 뭐 학생 수 200명 이상인 학교가 뭐 383개 학교입니다. 거기다 다 전체 이제 설치를 완료했고, 뭐 체온계도 마찬가지로 뭐 14,000개 이상 전체 학급의 한 131%인데 그 정도 지금 확보한 상태고요. 보건용 마스크도 뭐 학생 1명당 2매씩 총 45만 매 정도를 확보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일회용 마스크도 한 52만 매, 또 면 마스크가 한 42만 매 정도 비축을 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손소독제 역시 그런 건 아마 모자라지 않게 충분히 비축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교육청에서 발표한 자료에는 이제 각 반, 각 교실 하나당 이 손세정제는 하나씩 비축하게 돼 있고요. 제가 한 두 달 정도 학교를 한 10곳 정도 가봤는데 그 교실마다 어디 급식실도 그렇고 손 소독제는 충분하게 있는 걸로 확인이 좀 됐습니다.
음. 그러면 그냥 갑자기 궁금한 건데 애들이 등교를 하는데 마스크를 깜빡한 거예요.
네.
그럼 학교에서는 다 충분히 공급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게는 가능하죠.
네, 일단은 그런데 먼저 안내문을 보내서 마스크 하나는 기본으로 착용하고,
예.
음.
그리고 가방에 여분의 마스크를 하나에서 두 개씩을 넣어서 등교를 초등학생의 경우는 물론 고등학생도 마찬가지겠지만요.
아, 음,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고, 아까 그 학교 현장에 지금 한 150만 매의 일반 보건 그런 마스크들이 좀 보급이 됐는데요. 학교 현장에 따라 조금씩 상황은 다를 수 있겠지만 기본적인 방침은 학교에서 마스크는 되도록이면은 아이들이 먼저 가져오게 하고, 그거에 이제
다르겠죠. 음,
나머지는 이제 비축하고.
그렇죠. 비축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좀 하나씩 하나 정도는 이렇게 주는 걸로 했는데, 이런 이야기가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좀 말하기가 좀 조심스러운데, 편부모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야 될까요?
한부모 가정?
예, 한부모 가정인 아이들에게 어떻게 지도를 하고 관리를 해야 되는 건가, 이 초등학교의 경우에 그런 부분이 좀 접근하기가 굉장히 좀 사실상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시더라고요.
네네.
코로나19로 인해 교육 현장에서 가장 큰 변화는 단연 온라인 수업의 시작입니다. 전국 840만 명의 학생들이 학교에 가지 않고 집에서 교육을 받는데 인터넷 접속 지연이나 동영상 교육으로 인한 학습 효과 저하 등 우려도 지적됐습니다.
사람들이 한 번에 뭐 출석 체크하기 때문에 한 번에 들어오거든요. 그럴 때 뭐 인원수가 많아서 뭐 네트워크가 잠깐 꼬일 때도 있고 뭐 너무 많아서 서버가 터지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도 있어서 그것 때문에 살짝 불편하기도 해요.
원격 수업에 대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전남 창의융합교육원이 만든 전남교실 온닷컴이 전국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전남교실 온닷컴은 수업의 진행 절차에 따라 학생과 소통할 수 있도록 교사와 학생에게 제공되는 온라인 학습 도움 시스템으로 로그인을 하지 않고 시간과 장소 제약 없이 접근이 가능하도록 설계됐습니다. 편의성이 알려지면서 수도권과 광주, 부산과 대구 등 전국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개통 열흘이 채 못 되었는데 누적 page view가 50만이 넘었고요. 실시간 동시 사용자 view가 12만이 넘은 적도 있었습니다. 사용자 현황을 지역별로 살펴보면 전남은 물론이고 서울, 경기, 경북, 부산, 제주 그리고 울릉도까지 전국에 걸쳐서 활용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이 전남도 교육청 자체에서 온라인 수업을 또 내실화했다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어떤 내용인 거죠?
온라인 수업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은 EBS 온라인 클래스하고 그리고 전남 e학습터라는 부분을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쓰고 있는데요. 뭐 타 어떤 뭐 프로그램도 있긴 하지만 뭐 이것들을 좀 중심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요. EBS 이 클래스 같은 경우는 EBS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거기에서 이제 모든 학생들이 참석을 한다. 우리 뭐 화상 전화를 단체로 하는 것처럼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보니까 뭐 쌍방향 소통 그리고 단일 콘텐츠 주도형이라고 해서 이런 부분 두 가지, 그리고 뭐 교사 학교장이 이렇게 뭐 선택해서 하는 뭐 부분까지 한 세 개 분야로 이렇게 교육을 좀 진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전남 지역 같은 경우는 콘텐츠 중심형으로 조금 집중을 해가지고, 왜냐면은 쌍방향으로 하기에는 시설이 조금 못 갖춘 아이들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콘텐츠를 올려놓으면은 그걸 아이들이 보고 과제를 올린다든지 그걸 또 선생님이 확인하고 이런 게 조금 더 중심이 중점적이라고 들었습니다.
네네. 음.
이게 전남 최초로 선보인 수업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유튜브하고 줌을 이용한 온라인 수업. 이게 또 관심을 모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일종의 이제 코로나 시대에 이제 수업을 혁신하는 방안 중에 하나죠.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러니까 영상으로 원격 수업을 하면서 체육 활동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개인적인 체육 활동도 집에서 할 수 있는 걸 이렇게 가르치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나름대로 그 재미있게 하여튼 혼자 운동 활동할 수 있도록 그런 걸 방법을 가르치고 그래서 좀 아무튼 관심이 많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뭐 전남 지역의 역사교사 연구회에서 지난 4월 전남 처음으로 한번 유튜브와 그 줌을 이용해서 줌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생방송 연수도 하고 그걸 지금 보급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고 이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서 이런 것들을 이제 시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하다 보니까 벌써 마칠 시간이 다 됐는데요. 오늘 중점적으로 나눈 이야기가 코로나19로 인해서 교육 현장이 어떻게 변화됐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나눴다고 하면 다음 시간에는 그렇다면 코로나19 장기화에 대비한 우리 교육당국의 어떤 대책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전남 기자회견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